안녕하십니까, 우리 지도자 자격증 수강생 <laughs> 여러분. 어, 과제를 내고 카페에다가 올려드리라고 했는데 올리시다가 보니까 조금 요상하게 올라가죠. 그냥 다운로드를 받아야만 들을 수 있도록 올라가는데 그렇게 올리지 마시고 지금 저가 하는 방법으로 그대로 따라오시면은 어, 복잡하긴 하지만 보는 사람들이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한 번만 익히시면은 다른 카페에다가 여러분의 연주곡을 올릴 때 보다 쉽게 올릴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저를 잘 따라서 하세요. 아, 먼저 제가 여러분에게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소스죠. 자, 소스를 하나를 카톡에다가 올릴 거예요. 그 카톡에다 올리는 소스를 여러분이 어, 컴퓨터에다가 저장을 해 놓으세요. 여러분이 카페를 올릴 수 있는 그 컴퓨터가 있잖아요. 그 컴퓨터에다가 제가 카톡에다가 드리는 그, 어, 소스를 저장을 해 놓으시란 말이에요. 바탕화면에다가 아예 저장을 해 놓으세요. 그래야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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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카페 들어오셨으면 우리 카페 보시면은 옆에 왼쪽에 메뉴가 있어요. 메뉴에서 지도자 자격증 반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자, 글쓰기 눌러주세요. 글쓰기 눌러주시고 제목에다가 어, 태평가 하고 이제 올릴 제목을 쓰는 거죠. 태평가. 그리고 본인의 이름을 써주세요. 왜 이름을 써야 되냐면 카페 가입할 때는 닉네임으로 많이들 가입을 해서 본명이 안 보여요. 누군지 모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저장해 놓은 파일이 컴퓨터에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 파일을 찾아서 여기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여기 파일을 일단 누르세요. 파일. 만약에 여기에 이제 자기가 저장한 게 있다, 녹음한 게 있다 그러면 선택하고 열기. 그러면 요대로 이제 등록을 해도 되는데 요대로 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바로바로 열기가 안 돼요. 다운을 받아야만 열리거든요. 이거는 어, 조금 올리기는 쉬운데 보는 사람이나 여러 사람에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자, 이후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까지는 이대로 하시고 난 후에 할 일입니다. 자, 여기에서 어, 아까 제가 카톡으로 드린 그것을 여기다가 붙여 넣습니다. 자, 바로 요거예요. 요렇게 생긴 소스를 제가 카톡으로 드린 거예요. 이거를 여기다 갖다가 붙여서 넣으세요. 그 다음에 자, 요 파일 있죠? 아까 올린 요거를 이 손가락 보이시죠? 손가락 있는 데다 갖다 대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리고 여기에서 링크 복사를 누르세요. 링크 복사. 그리고 요 복사된 걸 어디다가 쓰냐면 밑으로 여기 음원 주소 있죠? 음원 주소에 한글을 이렇게 클릭을 드래그로 한 다음에 이 드래그를 한 다음에 아까 그 복사한 걸 붙여 쓰면 음원 주소 요 드래그한 파란 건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붙여넣기. 그러면 요 소스가 여기 들어간 거예요. 음원 주소가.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지금 마지막 커서 있는 부분에 영어로 뭐라고 써 있냐면 다운로드라고 써 있죠. 여기만 삭제를 하면 돼요. 자, 화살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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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물음표는 남겨 놓으셔야 됩니다. 물음표까지 지우면 안 돼요. 물음표 남겨 놓으시고, 자, 여기까지 이렇게 따라 하셨으면 얘를 이제 또 복사를 해야 돼요. 얘를. 복잡하죠? 근데 순서대로만 하시면 돼요. 얘를 복사하셔서 오른쪽 마우스 복사. 그리고 요거를, 요 복사한 거를 에이치티엠엘 이 안에다 넣어야 돼요. 자, 복사하셨죠? 복사하셨으면 얘 눌러요. 얘 눌러서 여기다가 다시 붙여넣기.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쓸 것은 이, 이 네모 칸만 사용을 하면 되거든요. 아까 이런 것들은 이제 없어도 돼요. 얘네들은 다 지워버리는 거예요. 여기 에이치티엠엘에 붙이기 위한 지금 작업을 한 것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워요. 선택해서 delete 키 누르고 아까 이 파일도 이제 지워도 돼요. 이것도 delete 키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은 미리 보기 할 수가 없어서 여기 안 나오지만 등록을 한 후에는 이제 아까 여러분이 올렸던 것이 자동으로 재생이 되게 돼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등록 작성한 걸 확인 들어가서 보면, 자, 보세요. 이런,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 들으려면 플레이 시키고 끌려면 정지시키고 일시정지시키고. 그래서 여러분이 녹음한 파일을 이런 식으로 어, 카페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한 번 들어서 이해가 안 가면 두 번 들으시고요. 이해 갈 때까지 들으세요. <laughs> 네, 어, 어렵지는 않은데 이제 과정이 한 서너 과정이 있기 때문에 복잡할 거예요. 네, 여러분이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주 토요일 날 오시기 전까지 이렇게 과제 해결을 너무 잘하려고는 하지 마시고 최선만 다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그대로 따라와 주세요. 예, 그리고 며칠 남은 시간 더 건강관리 잘 하셔서 우리 토요일 날 즐겁게 만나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